안녕하십니까. 생존독서 따라쟁이연구소 김일입니다. 오늘은 생따2기 온라인 독서 모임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생따2기 온라인 독서 모임 시작한 지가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습니다. 인원이 35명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나눠지는 오픈 채팅방에서 나눠지는 글들이 참 풍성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모임에서도 거의 30분 가까이 모여서 온라인에서 모임을 갖는데 정말 모두가 열정적인 사람들이 모여서 독서 모임을 나눈다는 것이 정말 행복한 그런 나눔의 시간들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독서 모임을 시작을 하면서 독서 천재가 된 홍 팀장에 대한 그동안에 읽었던 부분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했습니다. 세 가지 리뷰를 했는데요. 첫째가 기록관리 독서법의 가장 핵심인 종이 위에 쓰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최근에 직접 경험한 사례도 있습니다. 많은 성공자들이 꿈과 목표를 종이 위에 쓰고 그것을 이루어낸 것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저도 또한 그것을 통해서 꿈을 이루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회원들에게 정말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각자가 종이 위에 써서 꿈을 이루어가는 그런 것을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본궤적 실용 독서, 실천 독서를 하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본궤적 독서 나눔을 합니다. 그런데 이 본궤적 독서는 책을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책을 읽고 내가 느낀 것을 기록하고 그리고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거를 생각하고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의 경험들이 나의 경험으로 실제로 다가오게끔 만드는 것이 본궤적 실용 독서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적용한 것을 되돌아봤을 때 많이 변화가 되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크로노스 독서가 아니라 카이로스 독서를 하라는 것입니다. 목적이 있고 정말로 독서를 하되 그냥 흘러가는 그런 독서가 아니라 생각하는 독서, 적용하는 독서, 관심 있는 독서를 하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독서에 대한 리뷰를 마치고 나서요, 소그룹 미팅을 했습니다. 전체 인원이 많다 보니까 나눔하는 것이 상당히 시간적인 제약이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소그룹 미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5분간 소그룹 미팅을 했는데요. 미팅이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정말 좋았다. 그리고 각 방별로 또 이끌어주는 리더들이 바로바로 생겨서 정말로 활기 있게 이렇게 소그룹을 진행하는 것을 또 보았습니다. 소그룹이 끝나고 잠깐 공지사항을 나눴습니다. 이번에 공지사항의 가장 큰 내용은 대박! 우리 독서 천재가 된 홍 팀장 저자이신 강규영 대표께서 9월 10일 목요일 날 저희 온라인으로 저자와의 만남을 갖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부터 블로그를 직접 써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소그룹을 만들어서 블로그를 작성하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처음 블로그를 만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지만 옆에서 또 경험자들이 이렇게 도와줌으로 인해서 블로그를 이렇게 작성하는 것을 했습니다. 이어서 제2부에는 그동안 우리 독서 생따 1기에서 독서 모임을 하고 지금 독립해서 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계신 두 분이 계십니다. 남정수 선생님께서 그 독서 모임의 사례를 이렇게 발표를 해 주었습니다. 남 선생님 독서 모임을 하기 전에 저하고 1대1 코칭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은 정말 열심히 독서 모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정득기 선생님 다둥아빠님이 엄마들, 아빠들을 위한 독서 모임 엄빠독을 만들어서 다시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정득기 사장님을 보면 정말 열정적이기 때문에 독서 모임도 금방 시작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 달 동안 정말 고생을 많이 했고요. 발로 많이 뛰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 독서 모임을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독서 모임을 시작하는 분들은 이러한 분들의 노하우를 이렇게 또 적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의 독서 모임 또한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생따 독서 모임에 참여하시고요. 제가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가지고 있는 독서 모임과 관련돼 있는 모든 노하우를 이렇게 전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생따 2기 독서 모임 1주차 온라인 모임에 대해서 나눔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